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산 경남의 핫한 현장이면 어디든 달려가는 진이 인사드리겠습니다. 부산을 아끼고 부산을 사랑하고 가슴속에 열정이 가득한 부산 러버들이 한자리에 모였다고 하는데요. 정말 많은 인원이 모였다고 하는데, 아니 도대체 이 많은 부산 러버들이 한자리에 모인 이유가 뭔지 진이가 현장에서 따끈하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한번 가시죠. 왜 모였지 도대체? 갑시다.
열정이 가득한 부산인을 찾아 방송국으로 들어서니 노래와 춤 연습에 빠진 사람들이 가득한데요.
야, 뒤쪽에서 많은 분들이 옷도 맞춰 입으시고 열심히 준비 중이신 것 같거든요. 선생님 잠깐만요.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아니, 많은 분들이 모여서 연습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네. 아, 저희 오늘 엄지척.
오디션 보러 왔습니다. 아, 엄지척 오디션.
예.
부산은 월드컵 올림픽과 함께 지구촌 삼 대 이벤트 중 하나인 월드엑스포를 유치하기 위해 밤낮으로 고군분투하고 있는데요. 이 엄지척 오디션은 바로 이공삼공 부산 월드엑스포 유치를 응원하기 위해 시작된 유씨씨 공모전입니다. 총 일흔여덟 편의 작품 중에서 단 여덟 팀만이 본선에 진출했다고 하네요.
도 창출되어 그래 맞춰
아니, 치열한 경쟁률을 그럼 뚫고 올라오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럼 어떤 컨셉으로 준비하셨길래 본선으로 이렇게 올라오시게 된 겁니까?
아, 저희는 오늘 힙합 컨셉으로 어, 엄지척 오디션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면 오늘 그 보여주신 퍼포먼스 중에 조금만 좀 제가 볼 수 있을까요?
<laughs> 네. 어, 팝핀 아시죠, 여러분?
팝핀 알죠?
팝핀 할 때 이제 뭐.
잠깐, 여기서 오늘의 시상 내역 들으면 다들 깜짝 놀라실걸요?
이야!
대상팀에게는 무려 천만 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예. 아니, 준비하시는데 좀 어려운 점은 없었습니까?
어려운 점. 저희는 뭐 워낙 합이 잘 맞기 때문에
아, 워낙 합이 잘 맞기 때문에 어려운 건 전혀 없었고.
어려운 점 없었어요. 네.
아, 오늘 그러면은 그 몇 등 예상하십니까?
일 등이요.
일 등! 일 등, 일 등! 아니, 일 등은 저기 상금이 천만 원인데, 그럼 상금 혹시 어떻게 분배할지 얘기가 된 게 있나요?
아! 이미 다.
어떻게 하기로 했습니까? 아, 궁금하다.
그거, 아, 이거는 비밀이라서 방송에서 밝힐 수 없어.
예. 아, 되고 나면은 오늘의 그 기분을 약간의 그 멜로디로 조금 이렇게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지금 이제 본선 딱 전이잖아요.
맞지?
네.
아, 좋다. 아, 일 등 할 것 같은 느낌이 오는데 개인적으로 한번 응원해 보겠습니다. 아, 일 등 하면 상금이에요. 아, 진짜 크기 진짜 크네요. <laughs>
엄지척 오디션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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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산 월드엑스포 화이팅!
온라인 투표와 전문가들의 심사를 통해 선정된 최종 여덟 편의 작품들. 다양한 형식의 작품 속에서 부산 월드엑스포 유치에 대한 시민들의 열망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Lo sapete? È un festival a cui tutte le persone del mondo possono partecipare.
드디어 결선 무대 십 분 전! 공정한 심사를 위해 부산 상공회의소 회장을 필두로 지역 인사들이 한자리에 모였는데요.
야, 우리 또 심사위원을 또 만나봐야 되잖아요. 우리 개그맨 김대희님, 야, 반갑습니다.
아, 네. 아, 네, 반갑습니다. 어, 마, 마스크, 어, 마스크, 어, 마스크, 예.
<laughs> 네, 네.
일단 김대희입니다. 확인하셨죠? 예, 예, 예.
<laughs> 네. 공정하게 심사를 하셔야 되는데 심사 포인트 좀 알려주십시오.
아, 이번에 그 심사 포인트는요, 어떤 그 실용성, 적합성과, 어, 그리고 화제성, 어, 그리고 어, 현장의 퍼포먼스 등등, 네, 여러 가지 심사 포인트가 있습니다. 네네.
아, 그러면 오늘 또 그 객석에 많은 또 응원하러 온 분들이 계실 것 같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거든요.
네. 어, 많이 오셨나요? 아, 그래요?
네네네.
어, 우리 객석에 많은 시민분들이 와 주시면 어, 너무 감사하고 함께 즐기면 좋겠어요. 네네.
아, 아무쪼록 진짜 공정한 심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치열한
아니, 왜 이렇게 자꾸 공정을 자꾸 강조하시, 제가 공정하지 않아 보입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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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예, 예. 개그계에서 가장 공정하기로, 네, 소문난 저 김대희고요.
아, 아,
원래는 집행위원장인 김준우 씨가 오늘 심사위원으로 오기로 어, 돼 있었다가 조직위에서 어, 그분은 좀 공정하지 못할 것 같다.
네. 아, 네네. 음.
네, 이미지가. 네, 그래서 저로 네, 바뀌었습니다.
아, 훨씬 공정해 보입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자, 끝으로 우리 부산 월드 엑스포 유치할 수 있도록 응원의 메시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부산 월드 엑스포 어, 이천삼십 년입니다. 우리 부산이 꼭 유치할 수 있도록 우리 부산 시민 여러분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네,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부산에 유치해!
드디어 시작된 엄지척 오디션. 오늘 결선 무대는 콘텐츠의 활용 적합성, 완성도, 화제성, 현장 퍼포먼스를 기준으로 심사를 진행할 예정인데요. 이 중에서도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퍼포먼스 무대가 가장 높은 배점을 차지합니다. 치열한 결선 무대, 개성 넘치는 참가자들의 공연으로 오디션의 열기가 후끈후끈 달아오르고 있네요.
네, 쇼미더머니 심사평을 하셨는데 저는 스우파 네, 심사평으로 한 줄 평하겠습니다.
네. 어. 어 기대됩니다, 기대됩니다.
아,
찢었다. 뭔 말인지 알죠? 무대를 완전히 찢었다. 저는 예, 그렇게 얘기하고 싶고요.
예.
무대를 기다리는 참가자들의 표정에서 즐거움과 긴장감이 교차하는 모습이네요.
아, 네, 괜찮습니다. 연습으로 인해서 할 수 있습니다.
너무 떨려가지고 손발이 너무 떨려요.
긴장하는데 그 즐, 즐겁게 재미가 있어요.
다양한 세계인이 함께 귀여운 율동으로 부산의 매력을 소개하고 부산 월드엑스포에 대한 염원을 칼군무에 맞춰 표현하는 참가자들. 강력한 우승 후보들의 무대와 함께 엄지척 오디션의 분위기도 무르익어갑니다. 과연 오늘의 대상은 어느 팀이 차지할까요?
최우수상 두 팀에게는 상금 칠백만 원, 대상에게는 상금 천만 원이 지급이 됩니다.
예, 대상 참가번호 사 번
축하합니다. 참가번호 사 번 부산에서 보내는 편지가 정말 스승과 제자가 그리고 수여하게 됐습니다.
축하합니다.
너무 좋아요, 지금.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 오늘 전체적으로 엄지척 오디션 보시니까 좀 어떠신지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팬데믹으로 인해 가지고 아무래도 시민들에게 홍보가 아직 덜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엄지척 오디션을 통해서 시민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좋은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어떤 또 추가적으로 계속 지원해 주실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또 이 오디션에 또 최우 대상을 받으신 분들이 이제 또 부산 지역에 각 지역에 또 홍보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장을 또 열어주고 시민들이 더욱더 열기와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상공계에서도 적극적으로 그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무쪼록 많은 정책적으로 지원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야, 엄지척 오디션 현장에서 이 부산 러버들의 정말 그 열정이 넘치는 무대, 아, 진짜 감동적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바람을 담아서 이천삼십 에, 부산 월드 엑스포가 부산에서 유치되길 정말 기원해 보겠습니다. 이공삼공 부산 월드 엑스포 부산에서 유치해.
엄지척 오디션 열기에 힘입어 이공삼공 월드엑스포가 부산에서 유치되기를 응원합니다. 부산에 유치해!